라이콘이라는 의미가 Lifestyle and Local Innovation Unicorn 기업입니다. 혁신을 통해서 유니콘이 되는 그런 기업을 발굴해서 궁극적으로는 라이콘 기업으로 육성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고요.
해마다 출품하시는 대표님들의 개인적인 역량도 굉장히 뛰어나신 것 같고, 출품하시는 제품의 quality도 해가 갈수록 더 좋아지는 것 같고, 더불어서 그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굉장히 많이 고민들을 하셔서 성장에 대한 고민이 녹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나라가 이제 사실은 내수가 사실 굉장히 제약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K 뷰티나 뭐 K 뭐 여러 가지 culture를 활용해가지고 수출이나 해외로 나가시려고 하시는 소상공인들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걸 제가 이번에 좀 느꼈습니다.
У меня свой канал в Инстаграме, и я собираюсь туда выложить, чтобы другие люди тоже увидели и приходили посмотреть.
Sau khi xem tất cả các sản phẩm thì thấy chất lượng rất là tốt ạ.
And then we have one news.
Yeah, many.
올해 목표 시장은 베트남이었고 그 다음은 미국 시장, 그 다음은 이제 유럽과 영국 이렇게 들어갈 걸 고민하고 있었는데 너무 이 한 번에 해결되는 듯하고 시간이 몇 년을 앞당긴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제품에 대한 니즈가 있는데 그중에 해외 진출 지금 준비하는 거나 국내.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희의 해외 진출의 계획은 굉장히 좀 막연했고 사실 성과가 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요. 이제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존 입점을 이 기간 안에 입점부터 시작해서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이 3개월 안에 이뤄냈고요. 빠르게 해외 시장에서의 반응을 얻어내고 있고요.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사업을 이제 5년 차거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scale-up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시점에 마침 이 사업을 만나서 scale-up에 필요한 브랜딩, 사업화 자금 지원, 다른 네트워크와 교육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속도를 낼 수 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강한 소상공인을 세 번째 도전하는 거였었거든요. 우선 저의 마인드가 되게 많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받는 교육이나 프로그램도 있지만 다른 대표님들하고 교류하면서 얻어지는 그 네트워킹 속에서 제 깨달음이 되게 많이 커서 제가 정말 강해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자의 스토리와 또 각자의 신념으로 정말 좋은 좋은 성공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개인의 성공이 아니고요. 저희 국가와 경제와 사회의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중기부와 함께 미래를 함께 열어가길 바랍니다.
라이콘이 될 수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민간 투자 유치라든가 정부 융자라든가 아니면 국내 판로 개척 또 해외 수출까지 소상공인이 필요로 하고 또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모든 것 지원할 겁니다.
여러분의 뒤를 따라가는 후배들, 많은 청년들, 작은 기업인들에게 큰 희망이 되고 나침판과 어떤 등대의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우리의 강한 소상공인들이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낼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2024년 강한 소상공인.
강한 소상공인 50개사 2024 넥스트 라이콘 특별상에 빛나는 영광의 얼굴들입니다.
특별한 상을 수상하게 되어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거대했던 그 꿈은 강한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통해서 현실이 되었고,
모든 대표님들 정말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도와주신 세종창경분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라이콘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강한 소상공인 여러분들께 모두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강한 소상공인 화이팅!
2024 넥스트 라이콘 통합 대상 수상자는 바로 농부창고 영농조합법인 대표 황영숙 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모두가 대상인데 아마 제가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저부터 의심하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얼마나 진정성 있게 농부창고만의 차별성을 갖춰서 그 진심을 담아서 브랜딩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사실 깨닫고 앞으로 제대로 나아갈 방향성을 잡는데 가장 큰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이미 이 3개월의 과정을 거치면서 저희가 배우고 뭐 익히고 scale up한 그 부분이 있어서 이거 자체만으로 사실 너무 감사해요.